벌써 독감이라니. 올해는 두 달 빨라요. 어르신 예방접종 지금이 때입니다. 올해 독감 벌써 시작됐다고요? 예년보다 두 달 빨라졌답니다. 아직 가을인데 벌써 독감이라니 놀랍죠? 질병관리청이 전국에 독감 유행주의보를 내렸습니다. 지금은 A형 독감이 빠르게 퍼지고 있어요. 천 명당 십사 점 오 명이 독감 의심 환자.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층에서 가장 많다고 합니다. 이번 독감은 지난해보다 두 달 빠르고 강도도 세다는 게 핵심이에요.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부터 무료 예방접종이 시작됐습니다. 지금 바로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접종하세요. 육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 이상까지 접종기간 꼭 확인하세요.